경영학 MBA 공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공박사가 현대무벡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현대무벡스는 공박사가 지속적으로 추천드렸던 종목입니다. 공박사가 추천했던 이유가 뭐냐? 완벽하다. 실적도 완벽, 주주 환원도 완벽, 미래 비전까지 완벽한 회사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지금보다는 상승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6,000원대에 올라와 있는데 오늘 상당히 강합니다. 상한가 근처인데요. 공박사가 볼 때는 앞에 일자가 하나 더 붙어도 손색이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대무벡스 쏙쏙들이 한번 파보고 목표가까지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우선 현대무벡스 실적 보겠는데요. 15년 매출이 4,217억이다. 14년에 3,418억에서 무려 24% 증가인데요. 800억 정도가 한 해 만에 증가했습니다. 엄청난 성장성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로봇 관련주로 분류가 되면서 물류 로봇 AGV죠. 무인 이동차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1분기 수출이 무려 221%나 폭증했습니다. 자, 물류 로봇에서 수출 측면에서 상당히 폭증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수출로 더욱 가파른 실적을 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1분기 전체 실적이 777억으로 전년 대비 27.8% 증가, 2분기 매출이 36% 증가, 상당하게 가파른 속도로 실적이 증가하고 있다. 매출에서 수출이 57%로 전년 22.7% 대비해서 2배다. 그러니까 물류로봇 AGV에 있어서 글로벌적으로 인정을 받았다 이 말입니다. 거기다가 6월 달에 자사주 소각 659만 주를 했죠. 그러면서 주주 환원에 충실하다. 자사주 소각을 했다는 말은 주당 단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하는 모멘텀입니다. 최근 들어서 이재명 정부에서 상법 개정안을 통해서 자사주 소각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현대무벡스는 이미 했습니다. 그만큼 주주 환원에 적극적이다. 거기다가 비전까지 확실하다. AGV에서 무인이동 로봇, 그리고 AMR 자율이동 로봇, AI 자율주행 로보틱스 통합물류까지 전체적으로 하고 있다. 그래서 현대무벡스는 지금 가격은 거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아도 현대무벡스가 상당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데요. 근래 들어서 노란봉투법이 통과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생산 현장에서 로봇 대체 속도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25일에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됐죠. 노란봉투법은 자, 원청 대기업이 있고 하청이 있으면 이전에는 직접 계약한 하청하고만 교섭을 했는데요. 앞으로는 노란봉투법에 의해서 하청의 재하청, 하청의 재하청까지 다 원청에 교섭할 수 있는 권한이 생겼다. 그래서 원청 대기업 입장에서는 상당히 골치 아프게 된 겁니다. 그리고 대기업들이 노조가 파업을 하면 손해배상 소송을 해서 상당히 압박을 했는데요. 앞으로는 이 손해배상 소송도 제대로 할 수 없는 그런 법이다. 이 노란봉투법을 통과로 대기업들이 상당히 골치 아프게 됐습니다만 한편으로는 로봇의 대체를 가속화하게 됐다. 그러니까 노조를 상대하기보다는 그냥 로봇으로 대체하겠다 이 말입니다. 거기다가 우리나라는 제조업 비중이 상당히 높은 나라다. 중국에 이어서 두 번째인데요. 제조업 비중이 높다는 말은 로봇으로 대체할 일거리가 많다 이 말이죠. 그리고 생산 가능 인구도 감소 추세가 상당히 가파르다. 보시면 이 선이 일본인데요. 일본보다 한 20년 뒤처져서 이렇게 비슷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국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로봇 수요가 상당히 촉진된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무벡스 같은 종목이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현대무벡스가 뭐하는 회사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물류자동화죠. 물류자동화에 이제 로봇도 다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승강장 안전문, 물류자동화는 이런 모습이죠. 그리고 승강장 안전문은 지하철 타신 분들은 다 보셨을 텐데요. 승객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서 안전문을 설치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일부 IT 서비스. 자, 매출 구조를 보시면 물류 자동화가 매출의 대부분입니다. 채 매출 올해 상반기 1765억에서 물류 자동화가 1370억, 작년 전체 3400억에서 2300억이죠. 그리고 승강장 안전문이 상반기에 260억. 그러니까 전체 매출에서 7, 80%는 물류 자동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실적을 말씀드렸습니다만 올해 상당히 폭발적이죠. 현대무벡스는 현대엘리베이터 그룹이 대주주입니다. 그러니까 현정은 회장이 있는 현대엘리베이터 그룹이죠. 현대그룹이 세 개로 쪼개졌어요. 현대 중공업그룹, 그리고 현대차그룹, 그리고 현대엘리베이터 그룹인데요. 현대무벡스는 현대엘리베이터 그룹이 52%를 가진 대주주다. 실적 보시면 2023년에 2600억이었습니다. 그랬던 실적이 2024년에 3400억, 그리고 2025년에는 아까 보신 것처럼 4400억에 이른다. 매년 이렇게 1000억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다. 올해 작년 실적을 초과해요. 하반기에 더 많이 나옵니다. 수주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2025년 수주가 4663억으로 2024년 대비 800억이나 증가했습니다. 1분기인데요. 1분기 매출 증가, 영업이익 증가. 그래서 실적 측면에서는 도저히 흠잡을 데가 없는 그런 종목이 바로 현대무벡스다. 그리고 최근에 언론에서 K로보틱스 역습, 현대무벡스 글로벌 AGV 시장서 돌풍, AGV가 수출 실적이 폭발하고 있다고 아까 보셨습니다. 이 AGV가 독일과 일본 등이 과점을 하고 있는데요. 그 틈을 현대무벡스가 비집고 들어간 겁니다. 보시면 444억 수출로 전년 대비 220% 급증, 영업이익 33% 증가. 일본, 독일 거대 로봇 기업들과 정면 승부, AI 자율주행 기술 융합으로 차세대 물류 생태계 혁신주도. 자, 이런 AGV죠.
글로벌적으로 이제 인정받았다. 자, 그리고 현대무벡스 가장 빠른 수주 성장 기대. 오늘 주가 상승 이유가 신한증권에서 목표가를 상당히 높였는데요. 2분기에 매출액 989억, 영업이익 45억, 매출액이 무려 36% 늘었습니다. 현재 북미, 국내 제조대기업 F&B, K-뷰티 유통 등 건당 500억 이상 다수 수주권에 입찰한 상태다. 앞으로 수주가 더욱더 폭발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현대무벡스는 공박사가 볼 때는 지금 가격에서 2배 정도 가도 전혀 손색이 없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공박사 추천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현대무벡스 우리가 계속해서 매수 관점으로 접근합니다. 매수 관점인데 핵심이 뭐다? 주식의 핵심은 타이밍이다. 어느 타이밍에 사서 수익을 내느냐 이거죠. 자, 그래서 차트 보고 지금부터 매수 타이밍 잡을 테니까 자, 1초도 놓치지 말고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 매매하시 상당히 힘드실 텐데요. 공박사가 고민 고민 끝에 여러분들한테 뭐가 도움이 될까 고민하다가 몇 가지 서비스를 준비했습니다. 자, 보시면 우선 추천 종목은 실시간 매매 타이밍을 장중에 제공해드립니다. 이 타이밍 따라오셔야지 대박이 나요. 그리고 여러분들 기본적 분석이니 기술적 분석이니 테마니 상당히 복잡하실 텐데요. 이런 내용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놓은 매매 기법 자료집을 제공한다. 이 자료집은 다른 데서 주는 허접한 서너 장짜리가 안됩니다. 전문가들만 거래한다는 크몽 사이트에서 30만원에 현재 절찬리에 매매가 되고 있는 40페이지짜리 자료집입니다. 그래서 이 매매 기법 자료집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야 된다. 그리고 공박사가 매일 아침마다 동시호가에 가장 파괴력 있는 재료 중에서 주도주를 세 종목씩 단기 매매하실 분들을 위해서 종목 추천해 드리는데요. 이 종목만 동시호가에 사도 장중 매매로 10%씩 먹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500% 수익 가능한 히든 종목을 제공해드린다. 공박사 2025년 두 번째 프로젝트인데요. 첫 번째 프로젝트는 500% 완전히 성공했습니다. 자, 두 번째 프로젝트의 이 히든 종목을 제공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를 여러분들께 드린다. 공박사는 말로만 하는 전문가가 아니죠. 하나하나 또 확인 들어갑니다. 그러면 매매 기법 자료집이 진짜 크몽에서 30만원에 팔리고 있는지, 자, 크몽 홈페이지 가서 확인합니다. 홈페이지 가겠습니다. 자, 크몽 홈페이지인데요. 여기서 공박사 주식을 검색하시면 바로 공박사의 자료집이 나옵니다. 주식은 과학이다. 바로 밑에 가격이 보이죠? 보시면 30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다. 주식은 과학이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크몽 사이트는 아무나 자료를 올리지 못합니다. 철저하게 검증되고 전문가로 인정받은 사람들만 올릴 수 있다. 그래서 공박사는 이미 인증을 받았다 이 말이에요. 조금 내려가시면 이렇게 목차가 나옵니다. 주식은 과학이다, 부동산이다. 그리고 기본적 분석, 기본적 분석 지표, 기술적 분석, 테마에 집중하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놨으니까 30만원에 팔리는 자료집을 한시적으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을 합니다. 공박사 정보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만 제공해요. 그래서 이 자료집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자료집 확인하셨고 아침마다 세 종목씩 진짜 드리는지 다시 한번 정보방 가서도 확인합니다. 여기가 바로 공박사가 운영하는 무료급등주방 정보방인데요. 여기서 공박사가 매일 아침마다 동시호가 전에 세 종목씩 추천을 해드린다. 자, 9월 들어서도 이렇게 계속해 추천합니다. 자, 9월 2일에 보시면은 세 종목 있죠. 자, 9월 1일에도 세 종목 날짜 클릭되고 스크롤 다 되고 8월 29일에도 역시 세 종목입니다. 자, 매일매일 이렇게 세 종목 추천해드린다. 자, 그러면은 8월 25일에 어느 종목 추천했는지 종목 한번 볼까요? 자, 8월 25일에 원익홀딩스 8시 25분, 그리고 로보티즈가 8시 26분이죠. 하이전 R&M이 8시 27분. 이게 세 종목을 정확하게 추천드립니다. 이 종목들은 들어가 보시면은 동시호가 시세와 장중 고점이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 장중에 10% 이상씩 매매가 가능한 종목들을 공박사 올려놨다. 그 수익률이 깜짝 놀랄 겁니다. 자, 공박사 정보방 들어가서 무조건 이 종목들 챙겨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히든 종목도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공박사의 2025년 두 번째 프로젝트. 자, 히든 종목인데요. 이 히든 종목은 끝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영상 끝쪽에 공박사가 설명과 함께 종목을 올려놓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셔가지고 반드시 챙겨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박사 정보방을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느냐? 자, 들어가는 방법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서비스는 모두 무료입니다. 무료지만 뭐 해주셔야 된다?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해주셔야 됩니다. 1초 플러스 1초 해봤자 2초밖에 안 걸린다. 2초 정도 투자해 주시면 공박사가 더 좋은 종목과 서비스로 보답해 드립니다. 자, 그럼 신청 방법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에 공박사가 정보방 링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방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용하고 싶으신 혜택, 히든 종목 정보방 입장, 자료집 받기, 보유 종목 필요한 것들 다 체크하시고요. 성함 연락처 적어주시고, 그리고 상담하고 싶은 종목은 종목명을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되고, 자, 정보방 입력하는 게 번거로우신 분들은 공박사가 직통번호 027296629를 하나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번호로 0, 공박사 상징하는 0하고 0하고 입력하시면은 저희들이 연락드려서 다 해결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전화번호를 활용하셔도 된다. 자, 공박사가 드리는 이런 다양한 서비스 정보방 들어오셔서 다 챙겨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돈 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다시 종목 가겠습니다. 자, 현대무벡스 오늘은 1375원 올라서 6020원에 거래가 되고 있죠. 오늘 상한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자, 상한가에서 물량 소화하고 있습니다. 현대무벡스가 생각보다 좀 무거운 종목이었습니다만 오늘은 신한증권의 추천과 함께 시원하게 상한가 갔습니다. 장중에 상한가 갔죠. 6050원까지 갔다 왔습니다. 자, 이렇게 그동안에 답답한 횡보세를 한 방에 다 늘려버리고 완전히 신고가가 났습니다. 오늘 거래도 폭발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완전히 새로운 시세가 시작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공박사는 현대무벡스 정도면은 앞에 일자를 하나 더 달아도 무방하다. 지금 현재 현대무벡스의 시가총액이 얼마냐면 6,738억이에요. 그런데 현대무벡스의 매출이 올해 4,400억이다. 그럼 매출 대비해서 1.5배밖에 안 됩니다. PSR이 1.5죠. 그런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두산 로보틱스 보시면은 PSR이 거의 20배, 30배입니다. 시가총액이 6조, 4조 그래요. 그런데 매출은 얼마냐? 300, 400억밖에 안 됩니다. 현대무벡스의 10분의 1도 채 안 되는데 시가총액은 10배다. 그러니까 현대무벡스가 로봇주 중에서는 얼마나 저평가되어 있는지 여러분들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저평가된 현대무벡스 우리가 무조건 매수 관점으로 접근합니다. 자, 그럼 얼마나 앞으로 상승할지 주봉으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보시면 상승세가 더 명확한데요. 이렇게 20주선을 타고 가는 정배열이다. 흔들흔들하면서 20주에 부딪히면 상승, 부딪히면 상승, 부딪히면 상승, 그러면서 저점을 높인다. 이렇게 단기선, 중기선, 장기선이 나란히 있는 차트를 정배열 차트라고 하죠. 이 정배열 차트는 공박사가 늘 얘기합니다만 추세 상승이다. 추세 상승은 뭐다? 중장기 상승이다. 단기간에 안 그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간다. 완전히 전 고점을 뚫고 새로운 시세가 났기 때문에 이제는 움직임 자체가 틀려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종목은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는데 핵심이 뭐다? 바로 타이밍이다. 어느 타이밍에 사느냐가 핵심이다. 그래서 차트 보고 실시간 타이밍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 장대 양봉 나면서 상한가 대단한데요. 오늘 거래가 벌써 3천만 주가 넘었습니다. 그동안은 볼 수 없던 거래인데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만큼 확실한 세력이 붙었다. 말씀드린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비교하면은 시가총액이 10분의 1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매출은 몇 배다? 10배가 넘는다. 이건 뭘 말하느냐? 현대무벡스가 앞으로 얼마든지 상승해도 뭐라고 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두세 배뿐 아니라 네다섯 배 올라도 뭐라고 할 수 없다. 6천억이니까 3배 올라봤자 1조 8천억입니다. 그래봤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3분의 1이에요. 그래서 얼마든지 우리가 사도 된다. 사도 되는데 어떨 때 사야 된다? 잘 사야 된다. 공박사가 철저하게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립니다. 오늘 거래 폭발했기 때문에 내일도 거래가 폭발하면서 다시 한번 등락폭이 커지고 오늘 고점 돌파 시도가 이어져요. 일부는 차익 매물 나오고 일부는 새로 진입하고 그러면서 팽팽하게 거래가 늘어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디서 사느냐? 철저하게 장중에 저점에 매수한다.
이 저점 매수 타이밍이 바로 핵심인데요. 여러분들을 대박으로 이끌 타이밍이다. 이 대박 타이밍을 공박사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립니다. 실시간으로 어디 잡아드린다? 실시간 타이밍을 잡아서 연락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한테 연락드릴 방법이 없다. 연락처를 모릅니다. 그래서 공박사가 정보방, 텔레그램방을 개설한 거예요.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에 댓글창에 있고요. 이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이밍을 잡아드린다. 왜 이렇게 실시간 타이밍을 잡아주게 됐느냐? 공박사가 개미들의, 개인들의 매매 성향을 분석해보니 하루 종일 장 쳐다보면서 막 오를 때 뭐 하십니까? 추격 매수하십니다. 과감하게. 추격 매수하면 어떻게 되느냐? 막 이럴 때 사는 거죠. 이럴 때 사면 어떻게 되느냐? 일단 빠진다. 빠지고 마음고생하고 좀 더 빠지면 뭐합니까? 손절하고. 손절은 또 과감하게 잘하십니다. 그러다가 이제 조금 돌릴만 하면 와, 드디어 본전 왔네, 5,000원 왔네 하고 본전에 매도하시죠. 쾌재를 부르면서. 자, 이런 매매가 일반적으로 개인들의 매매 패턴이다. 추격 매수해서 손절하고 본전하고 이러니까 계좌가 어떻게 됩니까? 네, 박살나는 겁니다. 그래서 본전에 팔고 나면 어떻게 된다? 자, 저평가 메리트가 부각이 되면서 대시세 나온다. 자, 이 대시세가 우리의 목표죠. 손절도 아니고 본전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 대시세를 먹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추격 매수를 하면 안 되고 철저하게 장중에 저점에 매수해야 된다. 이럴 때 사는 거 아닙니다. 이럴 때 사는 거 아니에요. 철저하게 이럴 때 이동평균선에서 저점에 매수한다. 이 매수 타이밍을 공박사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린다 이 말입니다. 이 타이밍을 따라오셔야지 여러분들이 대박난다. 왜 그렇느냐? 일단 사서 물리면 목표가 뭐가 됩니까? 목표가 본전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점에 잘 사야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대시세를 먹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박사의 실시간 타이밍이 중요하다. 자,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알람 켜놓고 알람 소리 들리면 매수하시면 됩니다. 알람을 켜놓으라는 이유는 혹시 다른 일 보시다가 타이밍 놓칠까봐 그래요. 그래서 알람 소리 듣고 매수하시면은 장중 저점이니까 얼마든지 사셔도 된다. 자, 그리고 오늘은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좋은 소식이 들렸습니다. 외국인들이 들어왔어요. 수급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드디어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장 마감까지 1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요. 그동안 샀다 팔았다 했습니다만 주로 매도 성향이었죠. 그래서 한 달 동안 외국인 28만 주 매도, 기관 6만 9천 주 매도인데요. 오늘은 동시에 들어오면서 수급적인 측면에서 완전히 달라졌다. 그리고 거래가 무려 3,200만 주가 됐습니다. 이런 거래는 터진 적이 없습니다. 기껏 해봤자 200~300만 주인데요. 3,200만 주가 됐다. 그래서 그동안 들고 있던 잠겨있던 물량은 다 소화가 되고 새로운 세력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현대무벡스는 지금부터 완전히 새롭게 시작하는 종목이다. 차별화된다 이 말입니다. 지금 차트가 이렇지만 나중에 보면은 앞에 일자 달고 여기 위에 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기 전에 우리는 여기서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매수하는 거예요. 그런데 매수하는데 매수 타이밍을 공박사를 따라오셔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혼자서 타이밍 잡는다고 하루 종일 쳐다보다가 막 오를 때 이럴 때 막 사가지고 물리고 손절하고 이런 매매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매매 하시면 100전 100패입니다. 자, 공박사가 잡아주는 실시간 타이밍 정보방에서 무조건 따라오셔야 된다. 자, 정보방은 아래쪽에 댓글창에 있습니다. 현대무벡스는 이제 시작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요. 그동안 공박사가 추천드려서 매수하신 공박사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벌써 30, 40% 먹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같이 먹고 시작해야죠. 그럼 내일 장중에 저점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끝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히든 종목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2025년 공박사의 500% 두 번째 프로젝트. 첫 번째 프로젝트는 완전히 성공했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은 어떤 내용이 있길래 공박사 이렇게 강조를 하느냐. 급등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 확인된 종목이에요. 그래서 공박사가 여러분들께 아주 강하게 추천드리는 그런 종목이다. 자, 그러면 어떤 재료가 있는지 바로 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로봇용 고정밀 감속기를 세계 최초 원천기술을 보유한 종목인데요. 로봇 관련주죠. 총 17개 관련 특허를 등록한 그런 기업이다. 대기업들의 로봇콜이 쏟아지고 있다. 거기다가 글로벌 헤지펀드가 접촉하고 있는데요. 지분 투자 후에 나스닥에 상장 예정입니다. 상당하죠. 나스닥 상장이에요. 시가총액 3배가 넘는 금액 투자 의향서를 제안받은 로봇 기업이다. 자, 파괴력 있는 재료가 계속 나옵니다. 이재명 정부에서 휴머노이드 AI 핵심 수혜 종목으로 거론되는 그런 종목이에요. 자, 이재명 정부는 AI 정부이면서 로봇 정부죠. 2027년까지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을 확보해서 산업 대전환 AI 프로젝트를 가동하는데요. 무려 10조의 금융 지원을 한다. 여기서 바로 핵심 수혜 종목으로 거론되는 종목이다. 그러니까 공박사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공박사의 첫 번째 프로젝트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종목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는 바로 하이젠 R&M인데요. 올 초에 무려 500%의 수익이 달성이 됐습니다. 자, 11월 19일에 정보방에서 공박사가 10,000원 이하에서는 무조건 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폭발적인 상승세가 나와서 공박사 정보방 계신 분들은 200%, 300%, 500%까지 다 먹었는데요. 왜 이렇게 이 당시에 추천드렸냐? 공박사에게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 정확하게 포착이 됐습니다. 첫 번째 단계. 그리고 두 번째 단계 매집이 마무리됐을 때 폭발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두 개 구간에 걸쳐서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 있기 때문에 하이젠 R&M을 강하게 추천드렸죠. 자, 그럼 히든 종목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하이젠 R&M의 여기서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 히든 종목과 거의 유사한데요. 여기 잘 보시죠. 자, 그럼 히든 종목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박사가 강력하게 추천드린 히든 종목 첫 번째 상승 구간 세력의 매집 구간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이젠처럼 두 번째 세력 매집 구간이 나왔어요. 두 번째 매집 구간이 끝난 후에 하이젠 R&M은 대폭등을 했다. 히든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두 단계에 걸쳐서 매집을 한 흔적, 이 흔적이 공박사에서 포착이 된 거예요. 자, 이 종목들 무조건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히든 종목 공박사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무조건 드립니다. 자, 그럼 이 히든 종목 어떻게 받아가느냐, 신청 방법 말씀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죠. 이 댓글창에 공박사가 정보방 링크를 해놨는데요. 정보방에서 히든 종목 클릭하시면 된다. 그리고 필요한 것들 정보방 입장, 자료집 받기, 보유 종목 필요한 거 다 클릭하셔서 성함, 연락처, 그리고 필요한 종목 이름 적으셔서 보내주시면 다 해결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정보방 입장이 조금 번거로우신 분들은 공박사가 바로 아래쪽에 전화번호 하나 붙여놨습니다. 010-2729-6629 여기에 공박사를 상징하는 공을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연락드려서 필요한 부분들은 다 해결해 드립니다. 자, 히든 종목을 필요해서 이런 공 서비스 항목들 무조건 다 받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돈 법니다. 자, 공박사와 함께 대박나는 2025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